님이 해주시도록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강론하실 일모 선교사님 그리고 김무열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 입술을 장하셔서 말씀을 선포하며 말씀을 강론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우리 회원들 큰 은혜 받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필리핀의 이일모 선교사님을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예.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고백 십 과를 하겠습니다. 아, 제목도 고백입니다.
음.
근데 고백 일인데 고백 이, 삼, 사까지 아마 시리즈로 나가서 고백 십삼 과까지 갈 때까지 아마 고백 시리즈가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고백에 보내주신 글을 갖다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보면서 성경 말씀이 몇 가지나 있나 싶었는데 오늘 고백에는 스물네 가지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말씀을 한번 이렇게 읽을 때 우리가 참 이것이 바로 고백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성경 말씀은 잘 아시는 대로 약 삼만 천 개의 구절이 있습니다. 삼만 천백이 개의 구절이 있다고 오늘 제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딱 나오는데, 근데 오늘 나오는 건 스물네 구절입니다. 스물네 구절을 우리가 한번 또박또박 하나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스물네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이 상황입니다. 가로에 있는 것이 세 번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나는 살아갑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아멘.
아멘.
큰 번호 있는 거가 환난을 만날 때, 두려움을 찾아올 때 평안의 고백, 치유의 고백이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도 계속 고백이 이어질 텐데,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난을 만날 때, 두려움을 찾아올 때, 평안을 원할 때, 치유를 원할 때 하는 고백, 성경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스물네 구절인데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할 때 같은 목소리로 딱 한 번 딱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능한 한 말씀은 시편의 시도 있고 또 기도도 있고 그렇습니다. 먼저 제가 제목을 구절을 얘기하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아, 오늘 많이 한 목소리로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디 <laughs> 서류를, 저 책을 보니까 많은 것들이 소리내서 읽게 되면 자기가 듣고 그대로 하는 능력이 생긴다고 그래요. 그래서 환난을 만날 때 우리 여기 여섯 구절이 있네요.
아멘, 아멘.
보니까 이런 것들 꼭 한번 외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정답부터 얘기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멘.
바로의 제일 먼저 답이 정답입니다. 나는 문제의 정답을 압니다. 이렇게 됩니다. 먼저 한번 쓰, 쓰신 다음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그 다음 세 번, 세 번째가 나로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아, 답이고요. 감당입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입니다. 그 다음에 선을 이루는 귀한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 다섯 개 답을 드렸습니다. 자, 이걸 읽을 때도요, 한꺼번에 읽을 게 아니라 주님은, 그 다음에 나는, 나는 할 때마다 paragraph를 끊어가지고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우리 성경 말씀 읽듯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주님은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주님은
주님은 내가 환난을 만나면 내게 인내를 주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 역전시켜 주십니다. 나는 문제의 정답을 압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나는 믿음의 자녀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인하여 세상을 넉넉히 이깁니다. 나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은 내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시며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나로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내가 받은 가벼운 환난을 통하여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위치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상황을 바꾸며 항상 어려움을 만날 때 승리하는 새 피조물입니다. 아멘.
아멘. 아, 나는 믿음의 자녀인 것도 고백했고 나는 날마다 승리하는 피조물도 고백했습니다. 자, 이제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는 아, 또 성경 구절이 다섯 구절 소개되어 있네요. 아, 이것도 제가 앞에 구절 얘기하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너를 치려고 제조된
아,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칠 절 말씀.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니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디모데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 오늘 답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괄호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거장입니다. 거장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사랑하는 사람이 될 것을 선택합니다. 선택이 답이고요. 그 다음에 능력, 사랑과 절제입니다. 아, 디모데후서 일 장, 방금 전에 읽은 디모데후서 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는 좀 전에 읽었죠. 자, 이것도 또 끊어서 읽겠습니다. 주님은 하고 그 다음에 나는, 나는 한 구절을 아, 거장입니다까지 읽은 다음에 한 템포를 나눈 다음에 나는 나는 하면서 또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시작.
주님은 나의 빛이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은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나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적이 나를 해하려고 만들어 놓은 어떤 무기도 나에게는 쓸모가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자녀인 너를 더 귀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무슨 일을 만나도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거장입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나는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 것임을 알고 사랑하는 사람이 될 것을 선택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근심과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나는 평화를 주시는 주님 안에서 두려움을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 주시는 주님 안에서 두려움을 이기는 자입니다. 아, 두려움이 찾아올 자는 고백 다 했습니다. 평안의 고백도 어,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근심하지 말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키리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엔 아, 가로를 한번 먼저 말씀드리겠는데요. 아, 첫 번째 그 평안입니다. 평안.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는 아, 나는 근심하거나, 처음에 제가 걱정이라고 썼는데 성경 구절을 보니까 근심이 맞네요. 저 처음에 주신 거에는 거, 여기 그림이 그려 있어가지고 한참 답을 찾으려고 애를 썼는데 근심. 우리 저 목사님 맞죠? 근심이 맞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염려, 세 번째 줄에 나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네, 염려입니다. 네 번째는 아버지의 평강이, 그 다음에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습니다. 평강과 희락입니다. 평강과 희락.
그 다음에는 나는 성령님을 소멸하지 않고 예언의 말씀을 멸시하지 않고, 소멸, 멸시, 그 다음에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어떤 모양이라도, 모양이 답이고요. 그 다음에는 흠없이 보존되기를 선포합니다. 우리 목사님 보존이라고 답을 주셨는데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보전이라고 나와서 제가 보전으로 정정합니다.
아, 예, 예, 예. 보전, 보전으로 하죠.
보전과 보전 뭐 같은 뜻이겠지만 보전으로 아, 성경책에는 나와 있네요.
예, 저, 저도 고쳤습니다. 네.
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끊어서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까지 읽은 다음에 다시 주님의 나라, 그 다음에 아버지하고 앞에 나와 있는 구절, 나는 어떤 모양이라도 이렇게 네 번으로 나눠서 이렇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장애물이 없고 큰 평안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그 평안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구원받았고 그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으므로 나는 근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clears throat> 모든 일에 <clears throat> 기도와 간구로 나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럴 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나는 새 피조물로 그 나라를 이 땅에서 나타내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성령님을 소멸하지 않고 예언인 말씀을 멸시하지 않고 범사에 아주 좋은 것을 취합니다. 나는 악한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고 거절합니다. 나는 나의 영과 혼과 몸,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이 보존되기를 선포합니다. 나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심으로 늘 평안을 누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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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함께 선포하면서 어, 평안에 대한 노하우를 완전히 취득했을 수 있습니다.
아멘.
가장 중요한 단원이 왔습니다. 치유의 고백. 아, 나이가 들게 되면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치유의, 나는 백 퍼센트 건강하다, 뭐 나는 비타민밖에 안 먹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도 뭐 치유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저도 건강한 편입니다만, 하여튼 밤에 좀 잠자는 게 한 번이나 두 번 화장실 또 가는 게 있는데, 아, 이것도 뭐 치유의 고백에 넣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이 치유의 고백을 하고 후에는 여러분이 생각했던 병에서 놓여나는 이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아, 출애굽기 고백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시편 백삼 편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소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아멘.
여러분이 큰 목소리로 이렇게 한 목소리로 고백하면서 하기 때문에 우리 청춘이 독수리같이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최면에 걸렸습니다. 드디어. 네. <laughs> 지금 저 마지막에 나오는 것도 주님이라는 글자가 나와 있고 예수님이라는 글자가 나와 있고 아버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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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섯 번째 고백이 나오는데 이것도 띄어서 읽겠습니다.
<laughs>
먼저 답을 드릴게요. 처음에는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동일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똑같은 동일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두 번째 줄에 나오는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그 다음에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나는 그 다음에는 생명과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오랫동안 삽니다. 오래 삽니다 하는 얘기는 신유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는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는 나는 어떤 약함도, 약함도, 약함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날마다 건강하게 삽니다. 자, 먼저 어, 나는까지만 읽고요. 그 다음에 나, 어, 구절구절 읽으면서 읽고 나중에 나온 어, 요약, 어, 치유에 대한 요약은 함께 또 다시 읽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니다까지 우리가 한 줄 한 줄 끊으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예수 그리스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 말씀을 나는 믿습니다.
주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내가 아플 때 예수님은 나를 고치시기 원하신다는 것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이미 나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인 계시를 믿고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니다.
나는 심령에
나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의 심령에는 성령님의 역사로 생명수가 강같이 흘러넘칩니다. 그러므로 어떤 약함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연약함은 예수님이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나의 죄값을 모두 치르셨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날마다 건강하게 삽니다. 아멘.
예수님의 생명으로 날마다 건강하게 삽니다.
아멘.
저는 밤에 자는 아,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거절하였습니다.
아멘. <laughs> 아멘.
자, 정리 고백이 네 가지가 있네요. 자, 이건 한, 한 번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우리 제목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시, 첫 번 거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님 안에서 상황을 바꾸며 승리하는 새 피조물이다.
나는
나는 평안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언제나 두려움을 이기는 자다. 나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린다. 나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내 혼과 육을 축복하며 날마다 건강하게 산다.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간다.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간다.
<clears throat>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간다. 아멘.
예수님의 생명으로 내 혼과 육을 축복하며 날마다 건강하게 산다.
아멘. 아멘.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간다.
할렐루야.
자, 오늘 제목대로 어, 그다음에 고백을 하였는데 이 고백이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안, 평안하게 하고 우리 두려움과 환난을 없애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고맙습니다. 오늘 아주 은혜롭게 아주 또박또박 잘 진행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한 줄 고백 우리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줄 고백 우리 나오미 전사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상황을 바꾸며 승리하는 새 피조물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오사카의 허기선 선교사님.
나는 어떤 상황에도 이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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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문장식 목사님.
나는 주님 안에서 모든 상황을 바꾸며 정복하는 새 피조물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우리 한국의 서정식 목사님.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나도 이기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서진 선교사님, 도야마.
네, 나는 주님 안에서 모든 상황을 바꾸며 두려움을 극복하고 평강을 누리며 승리하는 새 피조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성한 선교사님.
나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내 혼과 육을 축복하며 날마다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뉴질랜드 데브라 목사님.
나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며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서 모든 상황을 이기는 거룩한 딸로 날마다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어, 자, 한국의 우리 정해동 목사님.
에, 나는 주님 안에서 항상 평안을 누리며 어떤 상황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자, 일본의 우리 오나 선생님.
나는 주님 안에 상황을 바꾸며 승리하는 새로운 피조물이며 나는 평안 주시는 주님 안에 언제나 두려움을 이기는 자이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 어, 평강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누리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자, 미국의 조수아 장 목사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이 내 안에서 날마다 생명을 주심으로 죄와 저주와 모든 질병을 날마다 이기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오늘도 은혜와 에, 또 저희들의 고백이 주님 안에서 넘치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에, 저는 지금 에, 나고야 떠나서 지금 에, 제 아내 검진 때문에 에, 병원에 와 있어요. 오늘 어저께 그 서진 목사님 아드님이 우리 게스트룸에 에, 와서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로 연락해갖고 에, 잘하고 있습니다.
음.
고맙습니다.